네, 녹화 다시 시작했고요. 끊겨서 잠시 죄송합니다. 어, 지금 상황으로 보면은 카일이 지금 위험한 일에 있어요. 드래곤이 다시 살다가 있었는데 녹아서 어둠에 휩싸였다가 아이리스가 마법을 써서 원상복귀가 되었어요. 여기 이쪽으로 와봐. 밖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行きましょう。
같이 가요. 어서 와요.
みんなで一緒に。
응? 왜 그러지?
悪いな、ここでお 別れだ。
미안하지만 로드, 난 여기서 헤어져야겠다. 왜?
これ、 見てみろよ。
이거 봐.
あのドラゴンは仮の宿に過ぎず、闇こそが本体だったのさ。
헐. 어, 어떡해. 어떡해. 안 돼. 저 드래곤의 논숙임이었으면 본체는.
そして今度は、俺が宿主ってわけだ。
안 돼.
よせ。あの子を呼び戻してももう遅い。
아, 안 돼.
それに闇が訴えかけてくるんだ。アイリスを殺せってな。どうやらあの子は、こい つにとって重要な鍵を握って いるらしい。
아이리스, 잠만요. 여기서 방금 카일이 아이리스를 죽이라 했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카일 말대로 아이리스가 중요한 열쇠인 것 같은데.
もう一度あの子を見たら、俺はきっと、俺ではなくなる。そんな顔するなって。念願だった飛行島まで、もう一歩までたどり着けたん だ。
아, 이거 해석 못해요. 죄송합니다. 너무 슬퍼서
冒険家としては、それだけで十分だ。
말을 못해요. 아, 말이 슬, 너무 슬퍼.
本 当は最果ての地まで行ってみたかったけどな。
안 돼.
そう だ。
카일 가지 마. 안 돼.
お前にこれを渡しておこう。
응, 그래. 마지막 유전서로 갖고 있, 유전으로 갖고 있을게.
だから そんな顔す るなって。死ぬって決まったわけじゃない。
아, 죽을 것 같잖아, 지금.
この 闇を抑え込んだら、俺も後からお前たちを追うさ。振り返るなよ。俺をお前の足かせにしないでくれ。さあ行け。早く。貴様の体も。
헐. 잠깐만요. 뭔가 카일이.
さよならだ。
아. <laughs> 안 돼. 카일 가지 마. 안 돼. 야메롱. 여기 야메롱이 안 된다는 뜻이죠? 야메롱. 야메롱.
こっちよ。
로, 계속 읽을게요, 그래도. 로드님 이쪽이에요.
ほら早く。
서둘러.
ぐずぐずしてたら埋もれちゃうよ。
이러다 파묻히겠다고.
어, 잠깐만요. 비행선이 하늘을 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びっくりした。
믿을 수 없어.
私たち、今、雲の上に いるんだよ。
우리 지금 구름 위에 떠 있어.
ねえ、向こうに見えてる。
저기 보이는 섬은
アストラ。
아스트라.
私たちの島よ。
우리 섬이 어?
もしやとは思 ったが、まさか本 当に飛行 島を起 動するとはな。
혹시나 하고 기대하고 있지만 정말 비행선을 가동시킬 줄이야. 어, 뭐야, 얘네들 알고 있었어요?
お前たちの帰りがあまりにも遅いのでな。
자네들이 오기만은 마냥 기다릴 수 없어.
ヘ レナと共に後を 追った。
하레나 함께 뒤쫓아왔더니 이런 엄청난 일을 벌이다니.
よもやこんなことに なろうとは。
あの、みな、
저 여러분은 누구시죠?
私はバロン。
소인 바론이라 하옵니다.
古の時代の 命により飛行 島の行く末 をお目にかかるのは初めてでしたな。
고대의 명을 받아 비행선의 역사를 지켜보고 있죠.
白のアイリス殿。
이렇게 직접 보는 것은 처음이군요. 백의 무녀 아이리스님. 응?
白の巫女。
백의 무녀요?
なんと、自 らの過去をお忘れです。
설마 지난 일을 다 잊으신 겁니까?
いずれ私の知る限りを お話 しさせていた だきましょう。
조만간 제가 알고 있는 이야기를 해드릴 날이 있겠죠.
カイルさんは一緒じゃなかったの？
카일 씨를 함께 탈출한 거 아니니? 카일 얘기 하지마 이 녀석아. 이씨. 슬퍼 죽겠는데.
そんな、すぐに助けに戻りましょう。
뭐라고요? 그럼 카, 어서 카이르님을 구해야죠. 뒤를 보지, 돌아보지 말고 가라. 라고 카일은 말. 그렇다면
こ れはルーンドライバーか。
이거 뭔지 알아? 이거 룬드라이버? 이거 어디서 주워왔어?
お前、どこでこれを。
장난이고 카일이 그 뭐냐 유전으로 줬, 아 유전이 아니 마지막으로
わかった。
마음 정하군. 오늘부터 자네들이 이 비행선의 소유, 소유자이시. 나이스. 꺄! 그 별의 너구리? 응? 응? 어, 귀여워.
ね
음, 그러자. 아, 근데 뭔가 불쌍해. 잠깐 둘 다 잠깐 기다려. 이 너구리들 싸우러 온 거 아닌 것 같은데?
えっと。
케트라 별 너, 케트라 별의 너구리들이 하는 말 알 수 알 수 있겠어? 음, 우린 하늘 날고 싶었어. 그런데 갑자기 섬이 날아오는 걸 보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허락도 없이 올라가 버렸어. 그, 그러니까 뭐든지 할 테니까 데리고만 가줘. 라는데 어떻게 알까?
なんと。
음, 그 뭐든지 다, 다 해주겠다. 뭐 할 수 있어? 너희들이 뭐 할 줄 아냐고. 집을 많이 지어서 힘쓰는 일은 자신 있대. 음.
任せておけ。
집 짓는 건 지들한테 시켜야죠.
頼んだぞ。
이렇게 금강 버튼 눌러서 하면은 됩니다. Congratulation!
なんと。
그러면 문드라이버를 바뀌어줘요. 그게 뭔데? 이건 세계의 손을 꼽힐 수 있죠. 헐, 레어템을 준 거야? 카일이 레어템을 나한테 준 거였어? 대박.
えっと。
근데 이 비 어디를 향하는 걸까? 글쎄다. 비행선 부활한 지금 우리들은 세계 곳곳에 존재하는 일곱 개의 룬을 찾으면 안 됩니다. 왜? 위대한 룬? 여러 가지 룬을 기원되는 위대한 룬 전부를 모은 자만이 세계의 끝에 떠있는 약속된 땅에 발을 내디딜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룬 드라이브는 위대한 룬이 있는 장소를 알려주는 도구. 설마 아이리스 왜 그래?
アイリス？
뭐랄까 이분이 저 분명히 저기 모두 저쪽에 거대한 섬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슬슬 도착했나 보다.
さ あ、着陸。
흔들림 대비해. 자, 착륙이다! 그래, 착륙이다. 아, 어. 해제. 제이 장 위대한 룬을 찾아서. 자, 여러분들 제 일단은 뽑기 한번 해도 될까요? 이 정도면?
내 힘이 필요해? 경사스러워!
응, 알고 있으니까.
음, 잠깐.
다녀올게.
제 걱정이 하나 생겼어요.
맡겨만 줘.
자, 뽑아보죠.
你好。
삼, 이, 일, 고! 제발 레어 나와라! 오케이, 사성, 사성, 사성. 그러게요.
縄張りは荒らすなよ。
괜히 했네요. 괜히 했네요.
내 힘이 필요해?
여러분들 돈 아깝네요. <laughs> 예, 뭐가 좋아요? 죄송한데. 돈 좀 좀 설명 좀. <laughs> 내 다이아, 내 주얼, 내 아까운 주얼. 하, 그래도 이성이니까 보자.
来いや。任せて。お
아, 이거 왜 제 없는 거 왜 건들지?
らおらおら。
귀엽네요. 자, 그러면 잘 보셨나요? 그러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 그럼 녹화를 종료합니다.